안녕하십니까. 피아이입니다. 예, 자, 신고가 또 갱신을 지금 계속하고 있습니다. 예, 자, 상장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불을 뿜고 있어요. 예, 때도 잘 만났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자, 일단 작년 영업이익 97억이 나오면서 전년비 142% 증가 이렇게 좀 나왔습니다. 자, 실적만한 또 재료는 없어요. 예. 자, AI를 머신을 기반으로 하는 이제 검사 솔루션 회사예요. 예. 자, 40억보다 2배 이상 나왔죠. 97억. 예. 영업이익 매출도 이제 1,000억을 넘기면서 이제 기염을 토하고 있습니다. 예. 저는 뭐 삼성 관련 또 종목이에요. 예. 자, 이렇게 하는 거 보시면 이제 AI 비전으로 예, 테스트, 이제 2차 전지 테스트, 그리고 예, 반도체 테스트, 그리고 일단은 예, 이제 좋은 건수가 하나 있죠. 2차 전지 테스트 이걸 넘어서 이제 유리기판 예, 핵심 솔루션을 공급한다. 예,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예. 자, 꿈의 소재 유리기판 국내 반도체 대기업 문의 폭증. 예. 자, 핵심 솔루션이 뭐냐면 검사 장비입니다. 예, 검사 장비 굉장히 좋아하죠. 후공정에서 반도체도 뭐 전공정 장비, 뭐 소재, 뭐 장비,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 근데 후공정에서 테스트 장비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야 불량률 없애고 예, 확실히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유리기판 테스터로 AI 기반으로, machine vision AI 기반으로 한다. 그래서 지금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자, 이제 삼성전기, 앱솔릭스가 이제 SK죠. 예, 그리고 인텔 등이 지금 유리기판 기술에 본격적으로 투자하는데 관련 매출이 급증할 걸로 예상돼요. 예. 자, 결국은 삼성의 이제 핵심 검사 솔루션을 이미 공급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 삼성 베이스로 가는데 지금 삼성이 직접 예, 유리기판을 생산한다. 이런 뉴스가 떴죠. 그러면서 지금 유리기판 테마주들이 그야말로 급등을 하고 폭등을 하고 있습니다. 예. 자, 어쨌든 예, 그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배터리 쪽도 분명히 살아난다고요. 자, 배터리 3사 있죠. SK온, 삼성 SDI, 그리고 대장인 LG 에너지 솔루션에도 예, 지금 테스터를 지금 예, 공급하고 있어요. 예, 솔루션을 독점 공급하고 있고, 현재 수주 잔고만 이제 배터리 3사만 620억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커질 것이고, 예, 일단은 이제 유리기판 테마로 엮였다는 게 일단 장점인데, 2차 전지도 만약에 반등하면 함께 어떻게 돼요? PI 이게 왜 더 오르지? 예. 근데 아, 오늘은 2차 전지 장비로 오른대 라는 또 예, 좋은 그림을 그려볼 수 있는 예, 그런 것으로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자, 상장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좀 빠르게 성장하는 게 이게 굉장히 좀 좋은 흐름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예.
자, 지금 이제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제 한 며칠도 안 됐잖아요. 15% 정도 지금 급등으로 좀 나오는데, 예, 그럼 이제 전월 대비 그게 없어서 그렇죠. 근데 보시면 어마어마하게 상승했어요. 예. 자, 여기 상한가, 상한가죠. 그리고 이날도 거의 상한가 갈 뻔했어요. 근데 눌렸다가 이제 다음날 살짝 눌리고 또 한번 고가 테스트하고 이제 또 캔들로 쌓아버리죠. 자, 이게 뭐냐면 매물대 오늘 좀 말씀을 드릴게요. 예. 자, 요거 이제 상장한 지 며칠 안 됐으니까 이렇게 되죠. 첫 매물도 이렇게 나오죠. 요거 선들 그려드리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중요한 게 첫날에 이제 시가 라인, 고가 라인들이죠. 대략 5,000원이에요. 5,000원 라인이 굉장히 중요하죠. 이걸 일봉에 그릴게요. 이제. 아, 뭐 다 그려져 있네요. 예. 여기 고가 5,000원. 예. 그리고 이제 갭상승하던 6,000원 이렇게 좀 중요하고요. 5,000원부터 그려놓겠습니다. 자, 요거 지우고. 예. 그리고 이제 여기 상승갭 있죠. 그리고 그 다음 상승갭 종가 7,640원이죠. 근데 지금 보세요. 지지가 좋죠. 7,640원을 돌파한 다음에 이제 이것도 갭으로 돌파했어요. 그리고 찍고 자, 테스트를 하죠. 저가 테스트 하는데 바로 그날 뭐 저가에 닿질 않고 잠깐 내렸다가 아래 꼬리를 달죠. 마찬가지로 그 다음 날도 아래 꼬리를 달아요. 그 다음 날은 어때요? 대놓고 그냥 상승을 시키죠. 자, 몸통을 끄집어 올렸어요. 윗꼬리는 말짱 소용이 없습니다. 몸통으로 먹는 게 중요하다. 예, 이렇게 봐야 돼요. 다시 분봉으로 가셔서 보시면 자, 여기 이제 매물대가 여기 다 쌓여 있죠. 그죠? 이 위로 쌓여 있어요. 자, 첫날 매물대는 주매물대 깔고 자, 빠른 시간에 이걸 치고 올라갔죠. 자, 치고 올라가요. 근데 여기 갭상승이 발생하는데 이걸 터치를 안 하고 어때요? 또 올려버리죠. 그냥 상한가로. 예. 그리고 나서 요 자리 예. 지지, 지지 두 번 정도 지지 대충 테스트하고 고가를 넘겨버려요. 근데 몸통 먹은 거 보세요. 종가로. 여기까지 먹어버렸죠. 예. 그렇다면 이제 악성 물량도 소화하는 거다. 예. 자, 일부러 일단은 신고가 갱신해 놓고 일단 한번 툭 밀어서 물량 빼앗고 다시 횡보해서 지치게 만들죠. 근데 횡보하면서도 하는 일이 있어요. 뭐예요? 고가 테스트는 해야죠. 예. 뭐냐? 툭 치고 한번 올려봐요. 따라올 거냐? 매수세 붙는 거 확인을 하죠. 예. 그리고 이제 위에 물린 사람들 니네 나가. 그리고 물량 스위칭을 하죠. 받고 대기함 지치면 또 어때요? 슬슬 던진다고요. 지금은 단타꾼들만 다 모여있기 때문에. 그리고 아침부터 한번 툭 당겨봐요. 그리고 자기들도 차익 실현 어느 정도 합니다. 해놓고 지켜보죠. 치고받으면 어때요? 개인 투자자들끼리 치고받으면 절대로 상승하지 못합니다. 예. 뭐 바치고 뭐 아무리 해봐도 소용없어요. 내가 한 10억 갖고 주식하는데 한번 돌려볼까? 안 돌아갑니다. 아무리 해도. 이렇게 거래 터질 때는 걷잡을 수가 없어요. 예. 자, 그리고 나서 후반 되니까 어때요? 쭉 올려버리죠. 예, 땡겨버리고 예, 계속 올려버리죠. 예, 이런 식으로 지금 예, 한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제 이제 일봉으로 돌아가서 일단 박스로 한번 좀 해볼 텐데, 이거 하나 박스가 얘는 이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이 정도 박스가. 그러니까 한 1,200원짜리 박스가 나올 것 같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위에 9,800원이죠. 대충 9,800원 대충 찍었잖아요. 9,700원 찍었으니까. 자, 그러면 얘는 11,000원이 다음 목표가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자, 물론 10,000원의 round figure라는 건 있습니다. 공짜 10,000원 round figure. Round figure에서 좀 주춤할 가능성이 있는데, 얘는 1.1만 원까지 추가 일단은 1차 목표가를 잡도록 할게요. 1.1만 원까지. 자, 그럼 매매는 어떻게 하느냐? 자, 뭐 11,000원 가는데 그냥 따라가면 되지 않을까요? 물론 뭐 그것도 틀린 생각은 아닌데, 사실 그렇게 매매하면 개인 투자자분들은 매매를 할 수가 없어요. 최대한 눌림을 매매해야 되는데, 이제 중심 캔들을 얘로 잡을게요. 얘로. 그러니까 뭐냐면 이 캔들의 바닥을 훼손하는 흐름이 나오면 매수라는 얘기죠. 자, 즉 이렇게 정교하기보다는 8,500원 이하에서만 매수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8,500원 준다면 그냥 올라가면 할 수는 없어요. 이건 따라가는 건 없습니다. 자, 만약에 따라가서 성공했는데 에이 뭐 되는 거네 라고 하면 그렇게 되면 어려워요. 이제 그렇게 매매하면 이제 추격 매수가 습관이 되죠. 개인 투자자분들은 무기가 없어요. 분할 매수, 침착하게 분할, 조정을 이용한 분할 매수, 그리고 매도도 분할 매도, 이거밖에 무기가 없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거 얼마까지 올리는지 확신하실 수 있습니까? 없단 말이에요. 아무도. 더 갈 수 있고 여기서 끝낼 수도 있고. 자, 근데 지금 대충 우리나라 시장과 현재 유리기판 시스템을 보면 여기보다 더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 그걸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거 11,000원 돌파하면 이제 또 한 14,000원까지 또 추가 상승이 가능한 시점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피아이이 아주 기대되는 종목이다. 두 가지 듀얼 테마로. 자, 2차전지 검사도 이제 앞으로 좀 뜰 거고, 그리고 이제 유리기판 테스터, 검사 장비로서는 또 상을 달릴 것이다. 계속해서 좋은 흐름을 달릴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시장에서 유리기판 테마주들이, 관련주들 지금 굉장히 인기가 있죠. 그리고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도 많고, 대기 중이신 분도 많습니다. 그리고 매수 지금 현재 진행 중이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 제가 유리기판 관련해서 두 가지 무료 혜택을 좀 안내해 드릴게요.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포인트 관리해 드리고요. 그리고 히든 정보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요새 빠른 뉴스들 굉장히 중요하고, 정확한 뉴스도 중요하고, 사내 재료들 이런 거 있죠. 기업 개별 자료들, 사내 재료들 이런 것들 챙겨드리고 있어요. 여기다 유료 찌라시까지 챙겨드리는 텔레그램 방으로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이게 필수방이에요. 꼭 오셔야 됩니다. 여기서 유리기판 테마뿐만이 아니라 시장 주도주들 그리고 급등주들 매매 가이드까지 함께 해드리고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일 좋아하시는 무료 추천주 제공해 드릴 텐데 급등임박 100% 성공 이렇게 나와 있죠. 제가 하반기부터 지금까지 매매 여기서 추천주 드리면서 손절 종목이 단 하나도 없어요. 전부 다 수익 매도된 상태고요. 현재 세 종목 절찬리에 지금 매수 중에 있습니다. 보통 평균적으로 50에서 60% 정도 수익이 나는데 소요 시간은 4주 정도가 걸려요. 평균. 저 덜 걸릴 때가 더 많습니다. 자, 근데 추세 돌파하면요, 뭐 110도 나오고 330도 나옵니다. 이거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추천주도 자, 매집이 완전하게 거의 마무리된 단계예요. 이제 급등할 일만 남은 종목입니다. 자, 50에서 60% 정도 수익으로 매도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역시나 4주 이내로 시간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100% 성공률은 여태까지 그랬듯이 계속 이어갈 예정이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 무료 혜택, 텔레그램방 초대와 무료 추천주까지 함께 챙겨드리는데요. 저한테 그냥 편안하게 문자 한 통만 주시면 되겠습니다. 010-8011-0017로 유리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